전미애가 간다. 과연 전미애는 2021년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생명의 바다, 자원의 보고. 강원도 한해성 수산자원센터에 와 있습니다.
한해성 수산자원센터의 어류 담당 박성호라고 합니다. 센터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면은 저희가 2011년 5월 31일 날 해양 심층수 수산자원센터로 이제 개소를 해가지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1소장 3담당제로 운영되고 있고요. 정원 18명에 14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현재 27억 7,600만 원으로 사업 예산은 한 12억 6천만 원 정도 됩니다. 시설 부지가 한 8,400평 정도 되고요. 시설된 건축 면적은 한 2,700평 정도 됩니다. 그 주요 생산 시설은 여기 이제 앞에 보이시는 데 갑각류동부터 해갖고 먹이배양동, 명태동까지 5개 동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수산생물 사육도 하고 연구도 하고, 예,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11년도부터 시작해갖고 현재까지 종묘 방류는 한 22종에 6,600만 마리 정도 방류를 하고 있고요. 금년도에는 이제 명태나 대구, 북방대합, 해삼 등등 해가지고 한 7종 580만 마리 정도 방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현재 시험 연구를 하고 있는 품종은 한 4개 종이 있는데요. 명태, 대서양 연어, 지노래미, 대문어, 예, 접시조개 이렇게 지금 연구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거는 이제 명태 살리기 프로젝트의 그 명태, 그다음에 대서양 연어, 그다음에 해삼, 요거 이제 세 가지는 저희가 중점적으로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품종이고요. 현장에 가서 따로 품종별로 설명드리고 또 현장 그 생물 사육하는 것도 한번 보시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태 양식장에 와 있습니다. 강원도 고성. 이렇게 양식을 하고 있네요. 올라가 볼까요? 높은데? 와, 진짜 있다. 안녕, 얘들아. 정말 여기서 명태가 양식되고 있어요. 오늘은 명태 양식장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수조에서 이제 부화시켜서, 예, 이제 5cm 정도 키운 다음에 또 방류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한 이제 겨울까지 12월까지는 한 10cm 정도 키워서 또 방류도 하고, 예.
네. 아, 키운 다음에 5cm 키운 다음에 방류. 네. 1년에 10개월 정도 크면은 10cm 되는 거예요?
거의 1년 걸립니다.
1년 걸려요? 10cm 크기가?
예, 예,
와. 지금 여기 있는 큰 거는 한 몇 cm?
예.
60cm 될 것 같아.
요거는 이제 어미고, 그렇죠.
네.
큰 건 한 60cm, 5, 60cm 정도.
60cm. 그쵸, 되죠?
예, 예, 예.
엄청 크죠? 네. 그래서 1년에 얼마나,
그러니까 수정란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2천만 개 정도.
1년에 2천만 개요?
예, 저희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어미가 워낙 많으니까 여기서 이제 알은 저희가 충분히 이제 그 부화시킬 수 있는 수정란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 놨고, 앞으로 이제 명태가 이제 자원이 늘어나게 하려면 방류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
와. 네. 예. 아, 방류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역할을 이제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죠.
예. 아, 네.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예, 저는 한해성 수산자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류 담당 박성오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여기서 하시는 업무는 어떤 거예요?
예. 저희는 이제 어류, 이제 그 수산종자 생산에서 방류하는 업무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양식기술 개발하기 위한 또 시험 연구 활동도 하고 있고, 예, 예.
네. 아, 실험 연구도 하고, 예, 방류할 수 있는
그래서 생산도, 종자 생산에서 방류하는 업무, 예, 그 다음에 양식기술 개발하는 시험 연구 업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종자 생산 방류. 아, 아, 예. 아주 훌륭한 일을 하시고 계시네요.
예.
예, 인사 좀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지금까지 전미애가간다. 전미애였습니다. 이렇게 큰 양식장은 아마도 처음 보실 듯 합니다. 와, 이렇게 함께 오니까 많은 것을 볼 수 있네요. 살아있네.